온실가스 배출량과 이를 상쇄하는 흡수량을 합해 영으로 만드는 것, 즉 순 배출량을 영으로 만드는 것을 탄소 중립이라고 합니다.
어, 온실가스를 흡수하고 제거한다는 게 가능한 건가요?
숲 가꾸기, 연안 습지 복원과 바다숲 조성 등을 통해 흡수하는 방법이 있으며 석유화학 및 철강, 시멘트 공장 등의 시설에서 발생하는 불순물에서 이산화탄소만 따로 분리하는 기술인 탄소 포집 기술 씨씨유에스를 통해서 이산화탄소를 압축시켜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미래에는 탄소를 포집하여 흡수, 저장하는 기술이 핵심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타국에서 온실가스 감축 활동을 수행하고 감축 실적에 대해서 발급된 크레딧을 거래하는 국외 감축 방법도 있습니다. 기업이 배출한 온실가스에 대해서 비용을 내도록 하는 것을 경제 원리를 도입해서 탄소 가격제라고 하는데 전 세계 사십육 개국이 탄소 가격제를 도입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탄소 배출 가격을 매겨서 거래를 하게 하는 탄소 배출권 거래제가 가장 대표적인 온실가스 감축 정책입니다. 탄소 배출을 사고 팔 수 있는 증권 같은 권리를 부여하는 것이죠. 우리나라는 이천십오 년부터 배출권 거래제를 운영하고 있으며 온실가스 다배출 업체들의 탄소 배출을 규제하고 있습니다. 국내 배출권 시장에는 배출권 할당 업체와 정부가 허가한 시장 조성자 및 이십여 개의 증권사의 자기 매매를 통한 거래만 가능합니다.